네, 오늘은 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이고요. 팔월 십구일. 어, 래미안퍼스티지, 레미, 그 반포에 있는 래미안퍼스티지 아파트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매매, 전세, 호가 위주로 해서. 네, 먼저 단지 정보부터 볼게요. 세대수가 이천사백사십사 세대예요. 장기 전세가 이백육십육 세대가 있고 총 이십팔 개 동이고요. 네, 최고층은 삼십이 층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구 년 칠월 십사일, 그러니까 지금 한 십육 년 정도 된 거죠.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칠팔 대고 건폐율은 십이 퍼센트, 네, 건폐율이 좀 낮아요. 반포동에 있고요. 어, 단지 내 면적별 정보를 보면 이십육 평형, 삼십사 평형, 사십사 평형, 오십이 평형, 육십이 평형, 칠십이 평형, 팔십일 평형, 이십육 평형부터 팔십일 평형까지 다양하게 있다. 래미안퍼스티지. 오늘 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인데요. 래미안 퍼스티지가 매매가 백구십오 개, 전세가 백육십삼 개, 월세가 이백일 개가 나와 있어요. 비율로 말씀을 드리면, 비율로 말씀드리면 매매 백구십오 개는 이제 팔 퍼센트고요. 백 개 중 한 여덟 개가 매매 나와 있는 거죠. 전세 백육십삼 개는 비율로는 육 점 칠 퍼센트예요. 백 개 중에서 여섯 개, 일곱 개가 이제 전세로 나와 있는 거고요. 월세 이백일 개는 비율로 말씀드리면 팔 점 이 퍼센트예요. 백 개 중에 여덟 개가 지금, 어, 월세로 나와 있는 거예요. 래미안퍼스티지. 래미안퍼스티지 위치가 간단하게 잠깐 보면 여기가 이제 래미안 원베일리고, 이쪽에 이제 고속버스 터미널역이 있고, 고속버스 터미널이고, 여기가 이제 래미안 퍼스티지죠. 래미안 퍼스티지고, 이 잠원초등학교가 이제 그 단지 안에 있고, 왼쪽으로는 반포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있고요. 종합운동장이 있고, 길 건너는 아크로 리버파크가 있고, 개성초등학교가 있고, 신반포 중학교가 여기 있고, 밑으로는 여기 뭐 현대 동궁 아파트, 여기가 이제 뭐 사평대로가 지나고 그렇습니다. 카카오 지도로는 네, 뭐, 뭐 이런 느낌이고, 구글 지도로 보-, 보시면 이쪽에, 네, 뭐 이, 이쪽이죠. 길 건너 요것도 좀 래미안 퍼스티지예요. 네, 그렇고, 자, 이제 매매가 래미안 퍼스티지가 매매가 백구십오 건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양한 평수가 있는데 백구십오 개 중에서 이제 삼십사 평이 가장 많아요. 삼십사 평형이 육십이 개 가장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육 평형이 사십칠 개가 나왔고, 매매로. 어, 그 다음 칠십이 평형 이십칠 개, 꽤 많이 나왔어요. 칠십이 평, 대형 평수인데 팔십일 평형이, 평형이 이십사 개, 오십이 평형이 스물세 개가 나왔다. 자, 매매 호가는 어떠냐? 호가.
네, 호가는 이십육 평형이 저, 그 평균이 매매 호가 평균이 사십일억 구천이고요. 싼 게 사십억, 비싼 게 사십오억이고, 삼십사 평형은 호가 평균이 오십이억 팔천이에요. 싼 게 사십팔억 구천, 비싼 게 오십칠억이고요. 사십사 평형은 매매 호가 평균이 육십칠억 오천, 싼 게 육십오억, 비싼 게 칠십억. 사십오 평형은 호가 평균이 육십오억, 오십이 평형은 호가 평균이 칠십사억, 싼 게 칠십억, 비싼 게 칠십육억. 육십이 평형은 호가 평균이 매매 칠십칠억 육천, 싼 게 칠십사억, 비싼 게 팔십억이다. 자, 그리고 칠십이 평하고 팔십, 칠십이 평하고 이제 팔십일 평도 있는데, 칠십이 평 호가 평균, 매매 호가 평균이 팔십일억 사천, 싼 게 칠십오억, 비싼 게 구십억. 팔십일 평형은 호가 평균이 구십삼억, 싼 게 팔십일억, 비싼 게 백오억이다 이거죠. 다시 한번 래미안퍼스티지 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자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소유주분들이 받고자 하는 금액이에요. 이십육 평형은 호가 평균이 사십일억 구천, 싼 게 사십억, 비싼 게 사십오억. 삼십사 평형은 호가 평균이 오십이억 팔천, 싼 게 사십팔억 구천, 비싼 게 오십칠억. 사십사 평형은 호가 평균이 육십칠억 오천, 싼 게 육십오억, 비싼 게 칠십억. 사십오 평형은 평균이 육십오억, 오십이 평형은 호가 평균이 칠십사억, 싼 게 칠십억, 비싼 게 칠십육억. 육십이 평형은 호가 평균이 칠십칠억 육천, 싼 게 칠십사억, 비싼 게 팔십억. 칠십이 평형은 호가 평균이 약 팔십일억, 싼 게 칠십오억, 비싼 게 구십억. 팔십일 평형은 호가 평균이 구십삼억, 싼 게 팔십일억, 비싼 게 백오억이다. 자, 전세도 알아볼게요. 전세. 전세가, 어, 백육십이 건이 나왔거든요. 백육십이 건 중에서 삼십사 평이 가장 많아요. 육십사 개. 그 다음 많은 곳은 이십육 평형, 어, 이십육 평이 삼십구 개. 그 다음은, 어, 전세는 또 팔십일 평이 많이 나왔네요. 전세가 스물네 개. 나머지는 이제 뭐 사십사 평, 사십오 평, 오십이 평, 육십이 평, 칠십이 평 고르게 아홉 개, 일곱 개, 여덟 개, 일곱 개, 네 개 정도 나와 있다. 자, 래미안퍼스티지 호가 평균 한번 알아볼게요. 호가 평균은 자, 이십육 평형부터 전세예요. 이십육 평형 전세 호가 평균은 십사억, 싼 게 십삼억 오천, 비싼 게 십오억. 삼십사 평형은 전세 십육억 팔천, 싼 게 십오억, 비싼 게 십구억. 사십사 평형은 전세 평균이 이십오억, 싼 게 이십사억, 비싼 게 이십육억. 사십오 평형은 평균이 이십오억, 싼 게 이십사억, 비싼 게 이십육억. 이제 같은 거죠. 이게 두 개가 같은 거예요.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십이 평형은 어, 평균이 이십팔억 사천, 자, 육십이 평형은 평균이 삼십일억, 전세 싼 게 삼십억, 칠십이 평형은 전세 평균이 삼십칠억, 싼 게 삼십사억 구천, 비싼 게 사십억, 팔십일 평형이 좀 나왔었거든요. 팔십일 평형이 전세 호가 평균이 삼십팔억 구천이니까 삼십구억, 삼십구억, 어, 싼 게 삼십오억이다. 자, 래미안퍼스티지 전세 호가 한 번 더. 이십육 평형은 래미안퍼스티지 이십육 평 전세를 얻으려면 십사억은 있어야 돼. 십사억 정도. 삼십사 평형은 십육억 팔천이니까 십칠억, 평균이 십칠억. 사십사 평, 사십오 평은 공이 평균이 이십오억이에요. 래미안퍼스티지 전세를 얻으려면 이십오억 정도가 있어요. 싼 게 이십사억이에요. 오십이 평형은 전세 호가 평균이 이십팔억, 육십이 평형은 호가 평균이 삼십일억이에요. 삼십일억, 삼십일억 정도 있어야 돼요. 칠십이 평형 얻으시려면 삼십칠억 정도가 있어요. 전세가. 싼 게 삼십오억이고, 팔십일 평형은 호가 평균이 삼십구억이다. 약 삼십구억이고 싼 게 삼십오억짜리도 있다. 팔십일 평. 자, 한번 그 실거래가를 볼게요. 아실 자리로 실거래가. <clears throat> 자, 먼저 매매부터 보면 매매 평수가 다양해서 저 이제 이십육 평형부터 이십육 평형이 거래가 이제 많지가 않아서요. 자, 이십육 평형 올해 이월 달에 삼십사억, 삼십삼억 삼천, 삼십사억 육천, 자, 삼십오억, 어, 이제 이십오 년 삼월 달에 삼십사억 거래가 있었고요. 삼십사억. 그 다음에 이제 유월 달에 이제 최고가가 있었는데, 이게 이제 취소된 것 같아요. 이게 취소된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뭐 직전 최고가는 삼십오억이 아닌가 싶고요. 삼십오억. 여기 이제 이게 삼십오억처럼 보이고, 시세가 얼마냐? 뭐 삼십오억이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삼십오억. 삼십오억인데 지금 현재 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자 어, 매매 호가 평균이 얼마냐면 사십일억 구천이니까 사십이억이에요. 평균이 싸게 나온 게 사십억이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삼십오억 정도 주고는 살 수가 없을 거예요. 여기 사십억에서 싸다고 해도 사십억에서 오억 정도 이제 깎아주진 않을 것 같고, 한 제 생각에는 싸게 나온 그 사십억에서 한, 한 이억 정도 조정이 돼서 한 삼십팔억 선에서 거래가 되지 않을까. 또는 평균에서 한 이억 정도 조정해서 한 사십억 정도 취소가, 취소가 된 최소가 요 정도 금액에서 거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네, 삼십사 평형 팔백팔십팔 세대가 있는데 삼십사 평형. 자, 올해 들어서 사십구억 칠천오백, 사십오억 오천, 사십구억 오천, 사십칠억 오천사백. 자, 사십오억짜리는 글쎄요, 사십오억짜리는 이게 좀 취소가 된 것 같고, 뭐 취소, 등기 취소 이런 거야. 최고가 오십이억이 있었고요. 오십이억. 그 다음에 이제 유월 이십일, 이십일자에 사십팔억 이천 거래가 있었고, 칠월 삼일자에 사십팔억 거래는 이건 이제 취소가 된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시세는 얼마냐? 제가 볼 때는 어, 이제 오십이억이라고 딱 말씀드리기 좀 그럴 것 같고, 어, 사십팔억 정도, 사십팔억 정도로 보여져요. 사십팔억 정도. 래미안퍼스티지 삼십사 평이 사십팔억 정도 보여지고, 오늘자 소유지분 달라가는 호가 평균이 얼마냐면 오십이억 팔천이에요. 오십팔 천이 싸게 나온 게 사십구억이거든요. 이 정도 나온 금액에서, 나온 금액에서 한 일억, 일억, 이억 정도 조정해서 거래가 되지 않을까, 거래가 있다고 하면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사십사 평형. 제가 좀 전에 사십사 평, 사십오 평도 호가를 말씀드렸는데 그냥 사십사 평형으로 보시면 돼요. 사십사 평형이 올해는 이제 일월달하고 이월달 거래밖에 없었고 삼, 사, 오, 육, 칠 거래가 없었는데 올해 들어서 이제 오십억, 오십오억 구천, 오십육억 사천 최고가 찍었는데 이게 시세는 직전 최고가인 한 오십육억 정도로, 어, 여기서 아마도 올랐을 거예요. 어, 더 올랐을 거란 말이죠. 거래는 없었지만 거-, 이제 만약 거래가 되면 더 오른단 말이죠. 왜냐하면 다른 아파트들이 다 올랐어요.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들어서. 그래서 시세는 오십육억이 아니고 제가 볼 때는 한 오십팔억 정도로 보여지고, 거래가 뭐 쉽진 않겠지만, 자, 오늘자 호가 평균이 얼마냐? 소유주분 달라고 하는 금액이 육십오억이에요. 육십오억. 육십칠억 오천, 뭐 육십, 육십오억이라고 볼게요. 호가 육십오억이고 싸게 나온 게, 싸게 나온 게 육십오억이네요. 한 평균 한 육십칠억 정도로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싸게 나온 게 육십오억이니까 시세를 오십팔억이라고 봐도 가장 싸게 나온 거 하고도 갭 차이가 크잖아요. 그래서 이 금액으로도 거래가 안 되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육십억을 넘길 거예요. 다음 거래가 여기 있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누군가 급매로 내놓지 않는 이상, 네, 소유주분들 중에 갑자기 돈이 붕해서 급매로 육십억 밑으로 내놓지 않는 이상 육십억 위에서 거래가 될 거라고 보여져요. 그렇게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오십이 평형을 보면요. 오십이 평형, 자, 여기 뭐 육십일억, 육십이억, 육십삼억, 최고가 육십육억 오천 거래가 있는데 시세는 한 육십칠억 정도라 보면 오늘자 호가 평균이 얼마냐?
호가 평균 오십이 평형이 칠십사억이에요. 평균이 칠십사억이고 싸게 나온 게 칠십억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 좀 약간 싸게 나온 것 중에서 여기, 여기서 조금 조정을 해서 한 이, 삼억 조정하면, 예, 거래가 되지 않을까. 또 평균에서 한 뭐 이, 삼억 조정하면 칠십억대 초반에서 이제 다음에 거래가 되지 않을까. 자, 여기가 삼월달 거래였거든요. 이게 삼월달 거래. 그래서 아마 칠십억 가까이 돼서 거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육십이 평형도 보면 육십이 평형. 육십이 평형 올해 이제 삼월달 이후는 거래가 없어서 삼월달 이제 칠십삼억을 찍었었고, 이제 이월달에 최고가 칠십오억이었고, 글쎄요, 직전 거래 최고가 칠십오억이니까 시세를 뭐 칠십오억이라고 보면 칠십오억. 오늘자, 네, 오늘자 호가 평균, 자, 칠십오억이라고 보면 오늘자 호가 평균이 얼마냐면 육십, 육십이 평이 칠십칠억 육천이에요. 칠십칠억 육천이고 싸게 나온 게 칠십사억. 그래서 한 칠십사억 선에서 거래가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칠십사억 선에서. 그 다음에 칠십이 평도 보면 칠십이 평. 저 칠십이 평은 올해 이제 삼월 달에 뭐 칠십팔억 오천, 칠십사억 오천, 칠십칠억 팔천, 유월 달에 이십칠 최고가 팔십오억 찍었는데 아직 등기는 안 낸 것 같고요. 칠십칠억 오천. 저 그래서 제 생각에는 시세는 팔십오억이라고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긴 그렇고, 어, 한 칠십칠억 정도, 칠십칠억, 칠십팔억이라고 보면, 시세가 한 칠십팔억이라고 보면, 오늘자, 어, 소유주분들이 자, 칠십팔억이라고 보면 호가 평균이 얼마냐? 팔십억이에요. 호가 평균이 팔십억. 싸게 나온 게 칠십오억이고 나와 있는 금액에서 거래가 될 것 같다. 나온 금액에서 칠십억대에서 거래가 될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팔십일 평도 백팔십이 세대가 있는데 래미안퍼스티지. 자, 삼월달 이후는 거래가 없었는데 이게 이제 최고가 올해 이월달에 구십억을 찍었었고 팔십삼억 오천, 칠십팔억, 팔십오억, 팔십삼억 오천. 시세는 제가 볼 때는 한 팔십오억 정도로 보여져요. 팔십오억 정도. 이게 이제 평수가 크기 때문에 오늘 그죠, 시간이 더 지난다고 해가지고 더 팍팍 오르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져요. 래미안 퍼스티지가 벌써, 어, 꽤 오래된 건물이기 때문에, 아파트이기 때문에 팔십오억이라고 보여지면, 자, 오늘자 호가 평균이 얼마냐? 구십삼억이거든요. 구십삼억이고 싸게 나온 건 팔십일억도 있어요. 싸게 나온 건. 어쨌든 나와 있는 금액에서 조금 조율해서, 어, 거래가 된다면 거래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전세도 볼게요. 전세.
평수가 다양해서 래미안 퍼스티지는, 자, 먼저 평수가 좀 작은 것부터 이십육 평형부터 보면, 어, 이십육 평형, 자, 올해 칠월달, 자, 이런 거는 이제 그 좀, 좀 아닌 것 같고, 이것도 아니고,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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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억 칠천, 십사억 오천, 십사억 오천, 십이억, 십사억, 시세는 한 십사억 정도로 보여주고요. 십사억, 이십육 평형. 오늘자 호가 평균이 얼마냐? 전세 십사억이에요. 나와 있는 금액에서 그대로 거래가 될 거다. 삼십사 평형도 보면 삼십사 평형, 자, 십팔억, 십구억 구천, 자, 십칠억 오천, 팔억 칠천, 자, 이건 이제 좀 아니, 아닌 것처럼 보이고, 시세는 제 생각에는 한 십칠억 정도로 보여져요. 십칠억, 삼십사 평형이 십칠억 정도 보여지고, 오늘자 전세 호가 평균이 얼마냐면 십칠억이에요. 십육억 팔천인가 구천인가 그러니까 십칠억이고, 싸게 나온 곳은 십오억도 있다. 나와 있는 금액에서 그대로 거래가 된다. 자, 사십사 평형. 사십사 평형도 보면 올해 뭐 삼월달 이십이억, 이십일억 거래가 있었는데 시세는 한 이십일억 정도로 보여주고요. 이십일억. 오늘자 호가 평균이 얼마냐면 이십오억이에요. 전세. 싸게 나온 게 이십사억 있다. 나와 있는 금액에서 조금 한 일억 정도, 일억 정도 조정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그렇다. 그 다음에 이제 오십이 평형 래미안 퍼스티지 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자. 어, 오십이 평형이 전세가 이제 이십팔억, 이십구억, 이십팔억, 시세는 한 이십팔억 선으로 보여주고요. 이십팔억. 오늘자 호가 평균 얼마냐면 이십팔억 사천이에요. 이십팔억 사천. 싸게 나온 게 이십팔억이고 나와 있는 금액에서 그대로 거래된다. 자, 그 다음에 육십이 평도 보면 육십이 평도 뭐 올해 갱신된 게 이십구억이에요. 이십구억. 뭐 이십사, 십일, 삼십이억, 이십팔억, 네, 삼십억. 시세는 삼십억 정도로 보여져요. 삼십억. 네, 더 높을 수도 있겠지만 육십이 평형의 시세는 네, 삼십억 정도로 본다 그러면 오늘자 호가 평균이 얼마냐? 육십이 평형이 삼십일억이네요. 삼십일억, 삼십일억 이천. 싸게 나온 게 삼십억. 나와 있는 금액에서 그대로 이제 거래가 된다. 칠십이 평형도 보면요. 칠십이 평형 뭐 삼십억, 삼십이억, 삼십사억, 삼십오억. 시세는 삼십사억 정도로 보여줘요. 삼십사억 칠십이 평형이. 오늘자 전세 호가 평균이 얼마냐면 삼십육억 오천, 삼십칠억이에요. 삼십칠억이고 싸게 나온 게 삼십오억이다. 나와 있는 금액에서 그대로 거래된다. 팔십일 평형.
래미안퍼스티지 팔십일 평형 전세 호가가, 어, 전세가 뭐 오십억도 있었네요. 오십억, 삼십억, 삼십억, 사십억, 글쎄요, 삼십칠억. 요건 뭐라고 시세를 말씀드려야 되나? 음, 사십, 사십오억이라고 칠월 십사일자 거래, 거래인데, 여기는 오월달 거래고, 삼십오, 제 생각에는 시세는 한 사십억 정도라 얘기해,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사십억. 예, 여기 뭐 삼십오억도 있고 사십오억도 있으니까 중간 정도 취해서 사십억이라고 보면 오늘자 소유주분들이 달라가는 전세 팔십일 평형 호가 평균이 얼마냐? 삼십팔억 구천이에요. 구천. 싸게 나온 곳은 삼십오억도 있고 나와 있는 금액에서 그대로 전세 거래가 될 것 같다. 자, 오늘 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인데요. 래미안퍼스티지 매매 전세 위주로 해서 매물 시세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